성공 취업의 시작 투데이잡 시즌 투 목요일 이 부의 문을 활짝 열었는데요.
투데이잡 시즌 투.
자, 이 부에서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감 임박 특집 취업 골든타임으로 함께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어, 지원, 씨제이그룹 지원자들을 위한 자기소개 작성법부터 알아볼 텐데요.
그렇습니다.
어, 일 번 항목은 대부분 지원 동기를 물어보잖아요. 함께 봐볼게요.
일단 예, 요 내용부터 어떻게 지원 동기를 좀, 어, 저희가 풀어봐야 되는지 태성쌤부터 말씀을 해주시죠.
네.
예, 예.
네.
예, 일 번 같은 경우에는 그 지원 동기를 묻고 있는데 씨제이 계열사명 이어야만 되는 요거에 좀 집중을 하셔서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사-, 썼던 지원 동기를 보면 야, 이거 씨제이 제일제당을 썼던 친구인데 이걸 가지고 이엔엠을 써도 상관없겠는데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면 경쟁사 이쪽을 써도 상관없겠는데 이런 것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여야만 되는 그 이유를 분명히 나는 여기서 뽑아내야 되고요.
음. 음.
음.
항상 이 자소서를 쓰기 전에는 기, 기본이 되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평가 항목을 항상 먼저 생각을 하세요. 여기서는 무엇을 평가하고 싶어 할까?
예.
지원 동기에서는 대부분은요, 비즈니스와 직무에 대해서 얼만큼 잘하고 있는가 라는 것을 주로 평가를 합니다.
음. 네.
그렇다면 여기 평가 항목을 고려하고 글의 구조를 어떻게 가져가면 좋으냐 하면, 일단 내가 기업을 선택하는, 직무를 선택하는 기준이 무엇이다를 두세 개 정도를 제시를 하세요.
예.
네.
음.
그리고 나서 이 기준에 이 기업, 이 기준에 이 기업과 직무가 이렇게 부합합니다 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데, 여기서 이제 내가 분석했던 기업과 직무에 대한 내용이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씩 들어가 주는 거예요.
음.
예.
그리고 나서 내가 기여할 수 있는 바를 지식과 경험으로 어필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여기 입사 후 성장 목표까지 쓰라고 되어 있어서 성장 목표, 포부, 이것은 단기적인 목표와 중장기적인 목표로 나눠서 쓰시면 좋고요.
음. 예.
음.
정말 중요한 게 아까 제가 부합함을 보여주라고 했잖아요.
음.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이 회사의 직무를 내가 이만큼 잘하고 있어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줘야 됩니다.
<clears throat>
분명히 나는 당신과 사귀고 싶어요 라는 그런 연애 편지를 쓰는데 나는 당신을 잘 몰라요 하기, 하지만 사귀고 싶어요.
음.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분석, 아까 제가 드렸던 어떤 이슈, 그 키워드도 살펴보시고 이 기업이 어떤 비즈니스를 하는지 살펴보시고 이 내용을 어떻게든 우겨서 넣으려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요.
음.
말로만 좋다는 얘기는 안 되고 얼마큼 관심도를 보이고 있는가에 대한 어떤 그 직무에 대한 관심도를 보이기 위한 어떤 세밀함을 내가 이제 어떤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자, 이번에 역시 지원 동기 항목인데 조금 다른 구성으로 출제된 계열사도 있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 씨제이 대한통운의 자기소개서 이 번 항목입니다. 이 부분은 차쌤께서 짚어주시겠습니다. 어떻게 작성해야 될까요?
예.
예.
네, 해당 문항의 특징이 뭐 지원 동기, 회사 지원 동기를 묻고 있지만 문항의 한글 워딩이 좀 다르게 나오는 거예요. 예, 짜잔, 이렇게 또 문항이 씨지가 나왔네요.
예.
본인의 진로를 물류업으로 선택한 이유와 씨제이 대한통운에 지원하는 이유를 칠백 자로 작성을 하는 문항입니다.
네.
해당 문항의 특징상 물류업을 지칭했습니다. 회사 측에서 힌트를 충분히 제공을 한 겁니다.
음.
막연한 발전 가능성, 지속 가능성이라는 한글 단어에 취해 있기보다는 직접적인 물류업에 대한 인사이트가 최소 세 문장 이상이 기재가 되어야 된다는 게 해당 문항 작성에서 유의해야 될 부분입니다.
음.
막연한 단어인 사 차 산업혁명 이런 큰 단위의 단어들보단 직접적으로 해당 산업에서 주목해야 될 최신 이슈와 키워드들을 잘 녹여서 작성해 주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 보이고요.
네.
타사 대비 씨제이 대한통운이 갖고 있는 특징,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역할을 가져가야만 좋을지에 대한 부분들 잘 판단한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준비된 화면 내에 보시면 각각의 단계마다 어떻게 작성하면 좋겠다라는 예문도 한번 저희, 저희 피디님이 아주 참 아주 친절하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물류 산업에 대한 자신의 생각, 그리고 그 안에서 씨제이 대한통운만이 가지는 차별화, 이런 패턴과 내용들로서 각각의 내용들을 담아보았고요.
예.
음.
이 내용들을 토대로 보신 다음에 어, 내가 다른 회사 이름을 넣어도 말이 된다라고 싶으면 그것 좀 개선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만약에 대한통운의 이야기 부분도 넣어보았을 때 충분히 합당하다고 판단된다면 그 부분에 맞게 작성하는 게 좋겠고요.
음.
음.
예.
해당 기업에 적합하다는 말을 하고 싶다면 해당 기업의 현황만을 적는 게 아니라 그 현황을 통해서 어떠한 부분이 중요하고 내가 해당 직무에서 내 강점을 발휘해서 어떠어떠한 기여를 할 수 있다고 확신을 하게 되었다.
예.
장점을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다라는 측면으로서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것도 좋겠습니다.
예.
예.
지원 동기 뭐 어쩌면은 가장 쉽게 접근할 수도 있는데 솔직히 지원 동기가 가장 어렵잖아요. 이런 점 좀 그러니까요.
쉬운 듯 하면서 어렵죠. 예.
유의해라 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태성쌤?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회사 이 직무에만 해당되는 무엇인가가 들어가 있어야
음.
음.
된다라는 것. 차코치님도 잠깐 언급하셨지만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음.
평가 항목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비즈니스와 직무에 대한 이해도를 평가하고 있거든요.
예.
그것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점수를 받지 못할 겁니다.
음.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음.
차쌤 보실 땐 또 어떤 부분, 이, 이런 점을 유의해야 된다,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예, 직접적으로 내가 기여할 부분을 한번 건드려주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예.
단순히 나 씨제이 그 계열사가 좋아서 지원했어요.
음.
그 뭐 본인 말고도 한 천구백 분이 그렇게 쓰실 겁니다. 그거 외에 본인께서 직접적으로 선언적으로 문단의 맨 처음이든 마지막이든 본인의 입사 후 포부적인 면이든 지원 동기적인 면이든 이러이러한 면에 내가 기여를 해야겠다라는 해당 회사 내에서 지원 직무가 수행할 수 있는 특정한 역할 수행이나 업무 내용에 한번 포인트를 잡아보시면서 기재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음.
<clears throat> 그렇군요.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 자기소개서의 기본 구성 세트하면 이제 기원 동기와 함께 직무 역량이 또, 어, 저희가 또 만나볼 수 있는 상황이, 항목인데, 이번에는 씨제이그룹 주요 계열사들의 직무 역량 관련 항목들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네.
함께 좀 살펴볼게요. 자, 어, 좀 보여주시고요. 에, 이게 보니까 씨제이그룹 지원자들 이런 직무 역량을 묻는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답을 하면 좋을지 하나 좀 짚어주시죠.
예. 네.
선생님. 네.
예, 여기 보면 씨제이 올리브영이나 제일제당 바이오 사업부 그리고 대한통운 여기서 하나하나씩 이제 직무 역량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올리브영. 예.
그 틀을 공통적으로 보면 여기에서 필요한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냐, 그리고 당신이 이 역량을 갖추었느냐 아니면 갖추려고 노력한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묻고 있거든요.
네, 올리브영. 음. 네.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뭘 평가하기 위함인데
음.
음.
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십시오. 여기서는 직무와 관련된 전문성 그리고 직무에 대한 이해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함입니다. 이것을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어, 유의하십시오. 어, 기업에서는 당신들이 얼만큼 훌륭한지를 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음.
음.
얼만큼 맞아떨어지는지 핏 테스트라는 용어를 우리가 쓰거든요.
네.
음.
핏한지 여부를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요구 역량 그리고 나의 그 매치됨 이것을 보여주는 것에 초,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여기서 요구, 이 직무에서 요구되는 역량은 내 맘대로 정하지 마세요.
음.
우리 씨제이 그룹에서는요, 이 직무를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런 역량이 필요해라는 것을 다 정해놓고 있어요.
예.
네.
그리고 숨겨놓고 있느냐? 아니에요. 채용 홈페이지에 다들 잘, 제발 좀 보세요 하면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음.
음.
그것을 보고 그것 기준으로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일치합니다를 얘기를 해야지 내 마음대로.
예.
네.
그러니까 뭐 재무팀을 지원하는 사람이 뭐 대인관계 능력이 주, 뭐 필요하고 나는 그게 좋습니다. 이거 얘기하면 뭐 하겠습니까?
네.
음.
그러니까 이 직무에서 필요하는 역량 어디 가면 볼 수 있느냐? 씨제이 채용 홈페이지에 가시면 인재 채용 서브 메뉴 안에 직무 정보 안에 qualification이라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Qualification. 네, 예,
음.
예, 그 부분에 다 써 있습니다.
예.
이 직무를 잘하기
예.
그렇군요.
위해서는 이거 필요해요 라고 얘기했으면 거기서 키워드를 뽑아놓고 그리고 나서 나를 매치시켜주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학문적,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 하면 전문성을 본다라고 하면은 나의 학문적 우수성을 보려고 하나 보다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네. 어.
우리는 학교가 아니에요.
음.
기업은 당신이 얼만큼 학문적으로 우수하고 깊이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쓰임새가 있는 것이 아니면 관심이 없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학문적 우수성을 보이려고 하지 말고 매치됨을 보여줘라, 이런 것을 꼭 염두하고선 쓰시기 바랍니다.
예.
네.
자, 직무 관련 역량에 대한 중요성 우리 태영 쌤께서 얘기해 주셨는데, 어, 우리 차재원 쌤도 어, 첨언을 좀 해주시죠.
네.
예.
네, 뭐 거의 뭐 섬섬옥수 맞는 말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유의할 점 중에 두 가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예.
하나는 그 대한통운 직무가 그 군 장교 전형에 나온 문항입니다.
네.
그래서 군 복무 중 활동이라는 말을 보고 본인의 그 찬란했던 장교 시절의 기억들을 이제 입력을 하시겠죠.
음.
문제는 그 당시 있었던 모든 사건들을 그대로 나열해서는 곤란합니다. 이게 지금 사건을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 상황 속 본인의 강점 발휘나 어려움 극복의 이야기들로 꾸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
음.
예.
네.
구성 측면을 유의해 주셔야 되고요.
음.
주요 직무의 역량을 회사 측에서 오픈한 그 정보를 그냥 표면적인 단어를 그대로 컨트롤 C, V 하셔서는 곤란합니다. 또 많은 유튜브 클립들을 통해서, 영상들을 통해서도 직무에 대한 소개를 하지 않습니까? 저의 오전 하루는 회의로 시작합니다. 뭐 그런 내용을 보고 뭐 회의한대, 그럼 소통 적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단편적인 접근에 느낌으로 접근하면 곤란하고요.
네. 음.
그 과정에서 해당 업무 수행 시 중요하게 판단하는 게 무엇이었을까? 해당 직무 담당자가 말하는 그 키워드의 의미를 나만의 경험과 표현으로 어떻게 잘 링크, 연결 지어 갈까를 좀 더 고민하면서 작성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씨제이그룹 채용 대비한 어, 자기소개서 나머지 항목들도 확인을 해볼 텐데요. 이게 다양한 계열사에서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 특별한 문항들이 출제되는 경우도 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cj제일제당 식품사업부인데 좀 띄워주시죠.
네. 네.
자, cj제일제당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여러 지원자들 중 본인이 only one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무엇인지 작성을 해주십시오.
음. 네.
씨제이에서 only one의 의미를 참조하라라고 써 있고요.
음.
이 지원 동기와 함께 그 지원자의 only one을 묻고 있는데 어, 말은 참 좋습니다. 뭐 only one, 뭐 유일한 하나인데 쉽지 않아요.
예. <laughs> 네.
<laughs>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Only one. 뭐
네.
예,
한두 개입니까? Only one이?
원래
예, 얄궂죠? 이런 질문. 예, 이거 왜 물을까? 목적을 먼저 두 가지로 저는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적 첫 번째는 여러분도 고생하라고.
네.
<laughs> 나쁜 사람들이야.
쉽게 쓰지 말라고.
네.
예, 실제 우리 채용팀 내부에서는 그런 얘기를 썼어요.
예.
네.
아무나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laughs> 어렵다.
적어도 약 우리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노력은 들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이런 사람들을 뽑고 싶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기업에서 쓰는 용어들은요, 바깥에서 쓰는 일상적인 용어하고 의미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음.
씨제이 같은 경우에도 대표적으로 온리원도 그렇고, 또 하나는 정직, 뭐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패기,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끼는 그 용어와 의미가 약간 다릅니다.
네.
그렇다면 그 의미를 씨제이 홈페이지 어느 구석에선가 찾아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 라는 것을 찾고 거기에 맞춰서 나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 정도 노력을 드리는 사람이 씨제이 들어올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첫
음.
음.
번째 목적은 고생 좀 해봐라. 어, 그런 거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고 그리고 어떤 기업인지 알고 지원했으면 좋겠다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온리원이 단순히 이거 딱 하나야, 하나야 이런 뜻이 아니라 씨제이에서 말하는 온리원은 최초, 최고, 차별화, 이것을 온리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내가 최초로 했던 것, 최고로, 최고가 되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차별화를 위해서 노력했던 것, 이런 것들 나의 경험 사례를 뽑아서
예.
음.
나도 씨제이에서 추구하는 이런 온리원과 내가 추구하는, 그리고 내가 경험했던 이런 것과 이렇게 일치하잖아. 나 봐. 이렇게 궁합이 잘 맞아.
음.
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것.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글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자, 이번에는 cj enm 엔터 부분의 자소서 항목을 준비해 봤는데요.
네.
함께 좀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cj enm 엔터 부문 컨텐츠 아이피 소싱 개발 어, 분야인데 최근에 영상화를 통해서 기존에 숨겨져 있던 원작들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예.
본인만이 알고 있는 숨겨둔 보석 같은 작품은 무엇이고, 아, 이것도 또 약간 덕후 기질 있는 분들이 하면 좋아하시겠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해당 원작을 대세 작품으로 만들 방안을 자유롭게 기술해 주십시오.
안 돼. 예.
천자 이내인데 어, 기업이나 산업의 특성이 좀 잘 드러나 있는 항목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엔터 쪽에 저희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터 쪽에 관심이 좀 있거나 요즘 또 이 코로나 이슈 때문에 가뜩이나 또 이제 방구석에서 이렇게 좀 방구석 일열에서 굉장히 영화나 뭐 본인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심취한 분들 많이 있을 텐데 이런 분들은 자신 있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예. 음.
어떻게 정리하면 될까요, 쌤?
예, 이런 스페셜 문항의 특징상 본인만의 판단 기준을 꼭 글에 기재해 주는 게 좋습니다.
네.
보석 같은 작품에 대한 본인만의 기준이 기재되지 않은 채 아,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라는 식의 단순 열거는 곤란하겠고요.
그렇죠.
역시 대세 작품에 대한 본인의 기준도 필요합니다. 대세의 기준이 매니아를 양산하는 것인지 아니면 많은 조회수나 클릭과 많은 출품 등이 뭐 다양한 플랫폼에 나가는 것인지에 따라 우리가 잘 고려해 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은가 싶고요.
음. 네. 음.
예.
결국 본인만의 이 작품에 대한 기준과 내용과 함께 이러한 부분들이 특이점이고 포인트다라는 점을 집어내는 부분이 관건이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콘텐츠 아이피를 소싱 개발하는 데 있어서의 실제 업무의 수행 역할을 해당 삼 번 문항에서 간접적으로 평가하겠다라는 실무 적합도를 묻는 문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음.
따라서 어떠한 작성의 틀이나 작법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본인이 해당 내용을 잘 담아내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본인이 숨겨둔 보석 같은 작품 중에 너무 좀 대중 친화적이고 널리 알려진 작품, 뭐 남들 다 알지만 저한테도 소중하다고요.
예.
이런 식으로 너무 이렇게 일방적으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하는 것도 좀 곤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예.
지금 씨제이그룹 계열사 자소서 항목 중에서도 좀 특별한 항목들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
네, 보여주시죠. 네, 씨제이 올리브 네트웍스고요. 삼 번 문항이에요. 본인이 가장 관심을 가졌던 스타트업과 해당 회사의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서 얻은 인사이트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하면서 오백 자입니다. 뭐 이런 질문이 나올 거다 이렇게 예상, 어, 예상은 아마 취준생분들이 하지 못했을 것 같은데 어떤 의도가 있을까요, 태성쌤?
인사이트.
<laughs>
인사이트라는 말도 이렇게 써서 한글로 써서 이렇게 묻는 경우도 좀, 예, 좀 또
그러니까 인사이트. 네.
예, 예.
특이한 것 같네요. 예, 예.
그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씨제이그룹 내 아이티를 담당하는 계열사거든요.
음.
그러면 여기 고민이 있을 거예요. 여기 빠르게 발전하는, 가장 빠르게 발전하는 산업이.
본인들 고민을 써놓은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그런데 왜
맞아요.
그거요.
회사의 고민을 왜
<laughs> 맞아요.
취준생한
취업준비생한테 묻냔 말이에요. 예.
학생들한테 묻는 거예요.
<laughs> 나쁜
<laughs> 어,
아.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 발전, 빨리 발전하는 아이티 업계에서는 이게 고민이거든.
<laughs> 아.
예.
발전하는 기술을 얼만큼 빨리 캐치하고 사업에 반영하고 그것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지 우리도 고민을 하고 있어.
음.
그런데 스타트업이 그런 게 굉장히 가볍게 빠르게 그것을 해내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의 고민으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신입사원, 지원자의 눈으로 보는 그것의 성공 요인이 무엇일까를 좀 알고 싶어요.
음.
음.
실제 어, 채용을 할 때 이런 과제들을 떠넘기는 경우, 떠넘긴다기보다는 공유하는 거지.
예.
예전에는 그 대한통운이 씨제이그룹 소속이 아니었을 때 씨제이 지엘에스라는 물류 기업이 있었고 대한통운을 인수하는 그 순간 토론 주제 또는 자소서 주제로 이런 것들을 또 냈었어요.
어. 네.
우리 이름을 뭘로 할 거냐? 이게 고민이잖아요.
음.
씨제이가 주인데 대한통운이 들어와서, 그런데 대한통운이 브랜드 이미지가 더 강해.
음.
그럼 대한통운을 써야 되느냐? 씨제이 지엘에스로 써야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이 있었거든.
예.
그때 토론 주제로 이런 것들을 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하는 것들을 신입사원의 눈으로도 또 한번 들어보고 결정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어요. 그래서 일석이조를 하는 거죠. 첫 번째 목적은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고민해야 될 그 부분, 벤치마킹을 해야 될 그것을 지원자를 통해서 한번 확인하고 싶다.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올리브 네트워크스 직원이 되려면 저도 여기 필요한 갖춰야 될 역량이 무엇이고 그
네. 음.
음.
인사이트가 얼만큼 있는지를 평가하고 싶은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어, 질문을 하는 거고요. 그 여기서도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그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직무 소개에 qualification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올리브 네트워크스의 qualification에 보면은 가장 많이 빈출되는 단어, 문장들이 뭐가 있느냐면 아이티 trend catching, 분석, 리딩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돼 있거든요.
음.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걸 물어보고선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씨제이그룹 계열사들의 자기소개서, 어, 항목들을 제가 사-, 찬찬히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이제 인적성으로 넘어가 봐야 될 텐데, 일부에서 이태성 쌤께서 그 적성검사의 비중이 점차 축소되고 있는 추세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차, 차쌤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떻게 예상해 볼 수 있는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지난 하반기가 우리에게 참고의 바로미터가 될 겁니다. 사실 기존에 있던 온라인 적성검사의 어떤 성격은 대폭 축소가 되었고요.
예.
대부분 에이아이 역량검사라든지 기타 인성검사인 씨제이에이티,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씨에이티가 이제 씨제이 Aptitude Test, 적성을 테스트했던 거였다면 그것을 확실히 줄였고요.
음.
일부 계열사는 논술 전형을 도입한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네.
음.
특정한 writing test를 통해서 해당 지원자가 글자 수 제한은 없지만 특정한 아젠다와 앞서 말씀하신 그런 특정 계열사들의 이슈에 대해서 혹은 사회 이슈와 결부지은 그 계열사의 앞으로의 나아가야 될 방안이나 문제 해결안 등을 writing을 통해서 확인을 하겠다라는 뜻인데요.
음. 예.
음.
실제 일할 사람들한테 여러 가지 테스트 전형에 기초 지식에 대한 테스트도 있겠지만 그런 건 다 제거하고 직접적으로 해당 직무에 필요로 하는 인력들을 뽑겠다라는 뜻으로도 풀이가 되는데요. 문제는 이번에는 테스트 전형이라는 오픈을 했을 뿐 구체적인 이야기가 현재 밝혀진 계열사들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추후에 공개되는 여러 가지 회사들의 정보에 예의주시하면서 대비하는 게 좋겠고요.
음.
시중에 나와 있는 테스트 문제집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다른 기업들도 지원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타 기업 대비를 병행하는 느낌으로 적성검사 공부는 꾸준히 해주시면서 변화되는 공고에 대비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씨제이뿐만 아니라 요즘 많은 기업들이 좀 축소하는 분위기잖아요.
음.
그렇다면 어떤 걸 또 변별력으로 삼게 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예, 그동안 사실은 우리가 인적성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채용팀이 직무유기를 하고 있었어요.
음.
좀 편하게 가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기업에서는 그것이 정말 기업에 필요한 인재를 변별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 너무 많이 밀려오잖아요.
음. 예.
우리가 그것을 해결할 수가 없어. 제일 좋은 것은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만큼 뽑고 그것을 가능한 면접 또는 긴 시간을 볼 수 있는 인턴십으로 해결하고 싶은데 여력이 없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좀 미루고 있고 직무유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씨제이가 용기를 내서 이것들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중이다.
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음, 네.
자, 드디어, 어, 채용 전형의 마지막 관문입니다. 면접 얘기가 남았는데, 어, 시간이 많지 않아서 빨리빠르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자, 씨제이그룹의 면접 전형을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알아봐야 할 텐데요. 어, 씨제이그룹 면접에서 단골로 출제되는 질문 어떤 게 있는지 만나보겠습니다. 단골 손님 뭡니까? 예.
예, 면접 질문은요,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지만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너 왜 우리 회사 지원했어?
음.
음.
왜 이 직무를 하려고 해?
음.
다른 사람 말고 왜 우리가 당신을 뽑아야 돼? 이 세 가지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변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변별력이 뭐야? 음.
예, 그렇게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면접이라는 게 진짜 항상 그렇지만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여기에 추가를 한다면요, 차쌤?
예. 세 가지 외에?
네, 임원 면접에서 좀 씨제이의 시그니처 질문 중에 하나가
음.
음.
온리원의 뜻을 묻는 질문입니다. 여기에 이제 답을 못 하시면 곤란하거든요.
음. 예.
최초, 최고, 차별화까지 말하면 안 되고요. 를 갖춘 핵심 역량으로 일 등이 된다라는 문구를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는 것도 뭐 당락을 좌우할 정도는 아닐지라도 일정 부분 준비성의 측면에서, 대비 측면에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예.
씨제이그룹의 행동 원칙인 네 가지, 아, 정지, 결정, 창의, 존중의 가치 중 본인과 어떠한 면이 맞닿아 있는지 등을 과거의 경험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의 후술로 판단하는 문제들도 아, 종종, 아니 자주 등장하는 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씨제이 지원자들을 위해서 면접에 앞서서 이제 이것만큼은 꼭 알아둬야 돼.
음.
면접 들어가기 전에 이건 알아둬야 돼. 이런 것도 있을 텐데 꼭 갖춰야 될 부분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예, 제가 여러분들 세뇌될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얘기할 겁니다. 여기 평가 항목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비즈니스와 직무에 대한 이해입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비즈니스 직무 분석 없이는 절대 합격할 수 없는 질문을 분명히 받을 거예요. 첫 번째 주의하시고요.
네.
두 번째, 정답을 외워서 말하면 곧바로 이제 곤경에 빠질 겁니다.
음.
그러니까 뭐 이 직무에 대해서 아는 대로 다 얘기해 보세요 라고 하면은 그대로 외운 것을 잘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 통으로.
예, 그런데 우리는 당신들의 암기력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이거 외웠네 라고 하면 우리는 이렇게 또 물어봐요.
맞아요.
내가 조카라고 생각, 앞에 조카가 앉아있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 한마디도 못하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음.
음.
그거는 외웠고 이해하지 못한 경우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러겠네요.
그래서 반드시 본인만의 언어로 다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차쌤?
예, 확실히 그 면접 전형마다 진정성 있는 답변에 대한 선호도는 어느 기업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씨제이그룹이 특히 그러한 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질문의 난이도가 어렵다? 저는 그렇게 보진 않거든요. 다만 본인이 답을 해야 될 어떤 답변의 난이도, 그 어느 정도의 관여도는 깊게 들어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지원한 계열사와 직무에 대한 전문성을 내가 예비 구성원이 된다는 마음으로 좀 입체적으로 다양한 자료와 조사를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쌓는다는 느낌으로 답변 준비해 주시는 게 무엇보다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태성쌤 씨제이그룹 채용팀장으로도 활약을 해주셨잖아요.
그렇겠네요. 예, 예.
당시 또 궁금하거든요. 면접에서 기억에 남는 썰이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정말 많이 있습니다.
지원자분한테.
이것만 가지고 한 시간 특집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아, 진짜요?
그러니까요.
예,
<laughs>
예.
제가 여러 가지가 기억이 나는데 한 가지만 얘기해 줄게요.
예.
아까 우리 피디 얘기했었는데요.
음. 네.
피디 채용 시 제가 면접관으로 들어갔었는데
예.
네.
대기실을 보고 내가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왜요, 왜, 왜, 왜?
막 귀신 복장에 귀신 복장하고 공중제비 돌기 연습하고 있는 친구, 브루스,
아.
피디인데?
예, 피,
공중제비도.
어.
저기 브루스타 가져와서 물 끓이는 거 준비하고 있는 친구, 이런 친구들이 있었어요.
어, 뭐지?
어, 어.
창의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시도들을
아.
아.
하더라고요. 예.
네.
그렇군요.
근데
이게
<laughs>
탈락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피디인데 무슨 뭐 이게 뭐 가수 지원자도 아니고 맞아요.
그러니까요.
자, 이게 보니까 오늘 방송 보고 나서 아까 저희가 그 처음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취업준비생들이 어, 씨제이 출신이어서 그 씨제이, 씨제이 노래 부르는 게 아니냐 할 수도 있을 텐데 두 쌤께서 그래도 뭐 여기 나오신 것도 있지만 취업, 취업준비생들한테 씨제이 이래서 좋아 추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태훈 쌤께서 먼저 한 말씀 해주시죠.
음. 음.
예.
일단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보시면은 재밌잖아요. 우리 생활과
재밌어요.
예.
밀접하게 연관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 가족들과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도 얘기가 잘 통해요. 왕따 당할 수 없, 하지 않아요. 비투비 영업하거나 비투비 사업을 하는 회사에 있었을 때는 저는 제 일 이야기를 하면은 왕따, 왕따 당했거든요.
어. 맞아요.
저 뭔 얘기하는 거야.
아이티 회사는 뭐 뭔 얘기인지 모르니까.
그쵸? 뭔 얘기야? 막 이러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가족들과 친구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가족들은 즐겁고 친구들은 부러워하고 어, 직원은 괴롭고, 아,
음.
음.
직원도 행복합니다.
<laughs>
그런, 그런 회사예요. 좋은 회사입니다.
네.
지금 진심 나왔어요.
왜요? <laughs> 네.
직원 괴롭다. <laughs> 흘려들을 수 없습니다.
음.
예, 차쌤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예.
예, 저도 할 말이 많지만 이미 말씀을 다 하셨기 때문에 저 제 발언이 아니니까요.
되게 웃네요. <laughs>
저는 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결국엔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산업이고 입사하고 나서 나중에 뭐 이직을 하신다라든지 본인의 커리어 전반을 놓고 봤을 땐 첫 직장으로서는 아주 좋은 교육과 다양한 혜택이 있는 기업이니까 많은 분들에게 좀 관심을 갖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밖에서 보던 씨제이그룹의 이미지와 안에서의 씨제이그룹의 이미지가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뭐 그만큼 치열하게 업무를 매진하는 곳. 사실 이십 대 대기업 그룹들 중에 유일하게 선대회장의 가업을 많이 잇지 않은 채 신사업을 많이 개발하고 발전을 해온 그룹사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면을 고려했을 때 본인이 회사 속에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한다면 적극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예. 음. 네.
자, 끝으로 태성 쌤께서 어, 씨제이 몸담았던 선배이시기 때문에 씨제이 지원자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짧게 듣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예.
예, 지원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스로를 마트에 진열된 상품이라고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부터는 지원하는 순간부터는 소비자가 아니라 공급자이다. 공급자로서 갖추어야 될 역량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에 초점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쌤도 짧게 한마디.
네.
예.
네, 온리원을 쓸 때 대문자로 쓰세요.
<laughs>
입사하시면 압니다.